ADHD는 누구인가? 정체성의 문제. ADHD가 있는 사람들의 정체성은 ADHD일까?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그들은 다 같은 증상과 상태일 것이다. 그러나 ADHD의 정도와 강도는 모두 다르고 인적 물적 환경에 따라서 양상도 다르다. 그리고 대부분 자신이 ADHD라는 사실을 모르고 고통받으면서 안으로 마음이 썩어가면서 살아간다. 나는 그렇다면 ADHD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고민했다. 내가 고민한 바로는 ADHD가 있는 사람의 정체성은 동떨어진 존재라는 것이다. 하늘의 별과 같이 동떨어진 존재, 멀리 혼자 살아가는 독도와 같은 동떨어진 존재. 포용되고 수용되고 싶지만 다가갈 수 없고 이해받을 수 없는 존재. 최민수 아내 강주은이 최민수에게 당신은 오리지널 왕따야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오리지널 왕따. 타고난 왕따. 동떨어진 존재. 최민수도 어린 시절에 양육자가 일관되지 않고 이리저리 가정을 옮겨다니면서 살았고 엄마도 아빠도 그를 키우지 않았다고 한다. 아빠는 1년에 2번 인사를 드렸다고 한다. 그런 최민수는 나와 같이 학대를 받고 방치되었을까? 그런 환경에서 그의 독특한 길들여지지 않는 성향, 자유인으로서의 성향이 굳어지고 발현되고 어떤 면은 자라나지 못하고 아이 같고 어떤 면은 예술적으로 피어난 것 같다. 그도 ADHD가 있을까? 기인 같은 모습이다. 나는 그 장면을 보고 내가 오리지널 왕따인 동떨어진 존재가 아닌가 하고 깊이 공감했다. 또한 나는 얼룩말이라고 부리는 고도 영재과다. 영재들을 얼룩말이라고 하는 이유는 유일하게 얼룩말이 길들여지지 않기 때문이다. 오리지널 왕따이자 동떨어진 존재인 나는 나 자신을 닥달하고 미워하면서 나를 미워하고 깎아내리는 주변 사람들, 늘 나의 의문은 왜 주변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이토록 많은가 하는 것이었다. 이 나에 대해 평가하는 방식으로 나를 비난하면서 가정과 학교와 교회와 회사가 나에게 요구하고 판단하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나를 미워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내가 나의 정체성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내가 오리지널 왕따이자 동떨어진 존재이면서 얼룩말같이 길들여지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내가 알았다면 나는 너는 그러냐? 나는 아니다. 그리고 혼자서 아웃사이더의 삶을 즐겼을 것이다. 최민수가 회사 생활이 가당키나 한가? 그런데 나는 회사에 들어갔다. 지금은 프리랜서를 하면서 회사 생활에서 버는 것보다 더 나은 삶의 질과 수익을 누린다. 내가 나의 정체성을 더 잘 알았다면 나는 회사 따위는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고 가정과 사회에서 그렇게 비굴하고 비참하게 나를 깎아내리면서 견디지 않았을 것이다. 가정과 사회의 기준에 나를 맞추려고 애쓰면서 나는 나를 잃어버리고 나의 뛰어난 면도 잃어버렸다.
그리고 내가 바보같이 느껴졌다. 내가 오리지널 왕따이고 동떨어진 존재이며 아무리 애써도 다른 사람과 같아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았다면, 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리고 조금만 더 나를 사랑해주고 지지해주는 환경이었다면, 나는 나를 그렇게 미워하면서 나의 특별한 능력과 뛰어남을 억누르면서 무능한 바보라는 기분을 느끼지 않고 홀로 총총 빛나게 살았을지도 모르겠다. 내 뛰어난 능력으로 더 일찍 더 많은 열매를 얻었을지도 모른다.